부처와 마음, 그리고 중생의 본성은 끝이 없고 다함이 없습니다. 불교 명구 365 8월 14일 심여공화사 능화재세간. 마음은 마치 그림 그리는 화가와 같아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그려냅니다. 오온실중생 무법이부조. 온 몸과 감정, 생각, 의지, 의식, 이 모든 것도 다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세상에 마음이 만들어내지 않은 법은 없습니다. 여심불여기 여불중생연. 마음이 그러하듯 부처도 그러하고 부처가 그러하듯 모든 중생도 그러합니다. 응지불여심, 체성계무진. 그러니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부처와 마음과 중생의 본성은 끝이 없고 다함이 없습니다. 이 구절은 화엄경 가운데에서 마음이 세상을 만든다는 불교의 핵심 사상을 선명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불교에서는 마음이 곧 부처이며 마음이 곧 세계라고 말합니다. 오늘은 화엄경의 한 구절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위대하고도 신비로운지를 함께 느껴보는 시간입니다. 마음은 마치 그림을 그리는 화가와 같아 이 세상의 모든 모습을 그려냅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은 사실 내 마음이 그리고 있는 풍경일지도 모릅니다. 슬픔도, 기쁨도, 분노도, 사랑도 그 모든 색채는 마음이라는 붓으로 그려낸 그림입니다. 온 몸과 느낌, 생각, 의지, 의식, 이 모든 것도 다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 세상이 나를 만든다고 생각하지만 화엄경은 말합니다. 세상을 만드는 것은 내 마음이다. 마음이 일어나면 세계가 일어나고 마음이 고요하면 세계도 고요해진다고요. 마음이 그러하듯 부처도 그러하고 부처가 그러하듯 모든 중생도 그러합니다. 이 얼마나 감동적인 말인가요? 당신의 마음 속에는 부처가 깃들어 있고 당신 자신이 이미 그 부처의 마음을 지닌 존재입니다. 그래서 깨달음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당신의 이 마음 자리를 들여다보는 것. 그것이 바로 수행이고 해탈이고 행복의 시작입니다. 부처와 마음, 그리고 중생의 본성은 끝이 없고 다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르지 않고 어긋나지 않으며 서로를 비추고 서로를 살리는 거대한 하나의 그물망. 그것이 바로 화엄의 세계, 인드라망입니다. 혹시 오늘 하루가 조금 지치셨다면 당신의 마음을 부드럽게 안아주세요. 그 마음이 곧 세상이고 그 마음이 곧 부처이니까요. 오늘도 당신의 마음이 고요하고 맑게 빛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내일 또 뵙겠습니다. 성불하세요.